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십육 강전 대한민국 대 포르투갈.
전반전 김영권 동점골, 후반전 손흥민 도움으로 황희찬 역전골 성공으로 팔 강 진출 확정을.
건강원 창업 컨설팅 티비에서 응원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건강원 창업 컨설팅 티비 본점 익산 백제 약초건강원에서 선인장즙 가공하는 영상 소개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화면처럼 선인장을 투입했어요. 고객이 선인장 십팔 킬로그램를 가져와주셨는데요. 보시는 바같이 선인장 플러스 우슬초 플러스 생강 플러스 대추 이렇게 투입하기로 했어요. 그래서 생강하고 대추 해서 만원 받았고요. 우슬초 이만 원 추가로 받았습니다. 보시는 선인장 가공료 오만 원 이렇게 합의를 했어요. 보시는 바같이 선인장을 흐르는 물에 수차례 세척을 해서 보시는 호박 과일 분쇄기를 이용해서 좀 잘게 밭은 다음에 보시는 바같이 이렇게 투입을 했어요. 자, 밭쓰는 영상 한번 감상하도록 하겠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선인장을요, 이렇게 호박 과일 분쇄기를 사용해서 이렇게 좀 바섰습니다. 이걸 손으로 바수게 되면 어, 안 보이는, 눈에 안 보이는 가시들이 많이 날려서 고생을 많이 해요. 그리고 선인장을 세척할 때 고객이 비닐봉투에 사료봉, 비료, 비닐봉투, 뭐 사료봉투라고 하나요? 어, 요소봉투라고 하나요? 그런 비닐봉투에 갖고 오셨어요. 근데 선인장을 갖고 오실 때 마대에 갖고 오시면 엄청 고생합니다. 비닐봉투에 갖고 오셔야 돼요. 그래서 이게 씻을 때 물에다가 비닐봉투 정, 입구를 전체를 투입해서 가시가 날리지 않도록 한 다음에 세척을 하셔야 돼요. 보시는 이런 어, 들채를 사용해서 세척을 하셔야 고생을 안 합니다. 그거 꼭 팁이니까 기억하시고요. 또 이렇게 호박 과일 분쇄기 건강에 꼭 필요한 기계입니다. 어, 사용해서 부수시고요. 자, 중단계 투입하는데요. 어, 중단계 투입하는데 이 선인장은 느른하니 이렇게 죽이 되는 성질이 있어서 꼭 조심히 가공해야 되는데요. 잠시 후에 가공하는 영상 또 함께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십팔 킬로그램하고 앞에서 설명한 바와 같이 우슬초, 대추, 생강을 투입했는데요. 십팔 킬로그램 투입해 가지고 저희가 한 백칠십 봉, 팔십 봉을 만들고자 해요. 봉지당 한 백이십 그램 정도 담아가지고. 자, 잠시 후에 광고 보고 선인장즙을 잘 착즙이 되는 방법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잠시 후에 광고 보고 만나도록 하겠습니다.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십육 강전 대한민국 대 포르투갈.
전반전 김영권 동점골, 후반전 손흥민 도움으로 황희찬 역전골 성공으로 팔 강 진출 확정을.
건강원 창업 컨설팅 티비에서 응원합니다.
네, 광고 보고 다시 만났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선인장 다 투입했고요. 우슬초 투입했고 생강 투입했고 대추 투입했습니다. 지금 보시는 중탕기 오십오 리터인데요. 자, 보시는 바와 같이 여기 에어 읽어주는 어, 구역까지 거의 아슬아슬하게 차 있는 상태를 확인할 수가 있어요. 선인장 십팔 킬로그램인데요. 저희가 가공할 때 십오 킬로그램당 한 백, 백 봉 정도 물을 투입을 해요. 왜 그런 계산이 나오는 거니? 보통 선인장즙을 가공할 때 배 십오 킬로그램 한 박스, 선인장 십오 킬로그램 이렇게 주로 기준을 잡고 가공하고 있어요. 근데 오늘 영상에서는 배를 투입 안 했기 때문에 배에서 나오는 즙 물만큼 물을 투입해야 돼요. 근데 십팔 킬로그램를 가져오셨기 때문에 한 바가지 더 투입해서 약 한 백이십 봉 분량 물을 투입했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지금까지 선인장 십팔 킬로그램 물 투입하는 가공 방법을 소개했어요. 그러면 지금부터 이제 중탕을 할 건데요. 보시는 바와 같이 이렇게 소화를 하고 솥뚜껑을 닫고 아예 밸브를 잠그고 이렇게 가공을 해요. 가공을 할 때 우리가 보통 과일즙, 야채즙은 중탕할 때 일 점 칠팔, 일 점 팔 정도 압력을 준다는 얘기죠. 그럼 백이십오 도까지 가열을 한다는 얘기요. 이렇게 과일즙은 한번 가열을 하고 그 다음에 전원을 끄고 에어를 배출하고 그 다음에 무압으로 가공하는데요. 이 선인장만큼은 두 번 소화를 줘야 된다는 걸 꼭 밑줄 치시기 바라겠습니다. 뭐라 했습니까? 선인장은 십오 킬로그램에 백 개 분량 물을 부수야 되고 배를 투입 안 할 때, 지금은 십팔 킬로그램이기 때문에 백이십 봉 분량의 물을 투입하고 소화를 백이십오 도로 두 번, 완전히 에어를 빼고 한 번, 다시 에어를 빼고 한 번, 이렇게 두 번을 줘야 된다는 얘기요. 그리고 다시 점화를 한 시간 해서 구십오 도로 작은 시간, 작은 불로 다시 한 시간을 가공한다는 걸 꼭 기억하셔야 됩니다. 물하고 소화하는 거 두 번, 무압을 하는 거, 이거 어느 한 개라도 빠뜨리면 여러분들 착즙할 때 골탕 먹고요, 살균할 때 탑니다. 꼭 기억하시고 편하게 쉽게 선인장즙 가공해 보셔서 고객이 아, 잘 가공했구나 이렇게 생각하도록 가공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자, 오늘 또 건강원 잡 컨설팅 티비 본점 익산 백제 약초건강에서 익산 선인장즙 가공 영상 소개하는 방송을 마치도록 하겠고요. 다음 방송에서 좀 더 유익한 방송으로 만나뵙도록 하겠습니다. 구독해주신 분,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건강과 행복을 기원하면서 방송을 마치겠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천이십이 년 월드컵 십육 강전 대한민국 대 포르투갈.
전반전 김영권 동점골, 후반전 손흥민 도움으로 황희찬 역전골 성공으로 팔 강 진출 확정을.
건강원 창업 컨설팅 티비에서 응원합니다.
Came all this way to see you.